추론력을 키운다. 추론을 못하는 비즈니스맨은 무용지물이다. 비즈니스맨에게 지식, 정보력과 함께 중요한 것이 추론력이다. 업무 성과로 직결된다는 의미에서 보면 무엇보다 가장 중요할지도 모른다. 어느 회사든 박사나 걸어다니는 사전으로 불리는 박식한 사람이 한두 명은 있기 마련이다. 무엇이든 물어보면 가르쳐주기 때문에 어느 정도 존경받기도 하지만 그 회사의 중추적인 업무에서는 그다지 업적을 올리지 못하기도 한다. 그런 사람은 지식이나 정보가 풍부하여도 그것을 추론하여 활용하는 능력이 없기 때문이다. 추론이란 이미 알고 있는 사실로부터 미지의 사실을 논리적으로 이끌어내는 것이다. 예컨대 생명체는 언젠가 죽는다라는 이미 알려진 명제로부터 따라서 인간을 죽는다, 개도 죽고 식물도 죽는다 라는 결론을 얻기도 하고, 반대로 A씨가 죽었다, B씨도 죽었다 라는 복수의 사실로부터 따라서 인간은 언젠가 죽는다 라는 결론을 도출하기도 한다. 전자의 추론 방법을 연역법, 후자를 귀납법이라고 한다. 비즈니스에서 살펴보면 연역법은 경영관리적인 분야에서 흔히 이용된다. 예를 들면 경제의 순환 이론으로부터 경기 동향을 예측하고 장기적인 대책을 세우는 경우다. 그러나 일반적인 실무에서는 귀납적인 추론 방법이 더 많이 쓰인다. 비즈니스맨이 일에서 성과를 올리려면 이런 추론력을 길러두어야 한다. 두뇌 체조를 위한 퀴즈풀이. 그러면 어떻게 해야 추론력이 길러질까? 아주 간단하고 효과적인 방법이 있다. 그것은 두뇌 체조를 위한 퀴즈를 많이 풀어보는 것이다. 퀴즈 따위는 아이들의 놀이라고 무시해서는 안 된다. 실제로 그런 퀴즈를 잘 푸는 사람일수록 추론력이 뛰어나기 때문이다. 뒷장에 유명한 퀴즈 3개를 소개해 놓았는데 문제 1과 2를 풀려면 제시된 조건을 연관지어 일정한 결론을 이끌어내는 능력, 즉 귀납법적 사고력이 필요하다. 또 문제 3을 풀려면 기초적인 도형 이론을 이해한 후에 머릿속에서 도형을 변형하는 능력이 필요하다. 이런 문제를 많이 풀어나가는 가운데 추론력이 점차 향상된다. 그러기 위해 제대로 만들어진 퀴즈책을 구입하도록 하자. 퀴즈책에도 옥석이 있어서 문제를 푸는데 필요한 조건이 제시한 문제에서 빠져 있거나 해설이 비논리적인 것도 있다. 서점에서 내용을 살펴보고 적당한 책을 선택하기 바란다. 두뇌 체조의 이해. 문제 1. 나그네가 갈림길에 섰다. 한쪽은 정직한 마을, 다른 한쪽은 거짓말쟁이 마을로 이어진다. 나그네는 정직한 마을에 가고 싶지만 어느 쪽인지 모른다. 그때 마을 사람 한 명이 다가왔다. 나그네가 그에게 단 한 번 질문함으로써 정직한 마을로 가는 길을 찾으려면 뭐라고 물어야 할까? 그 마을 사람이 정직한 마을 주민인지 거짓말쟁이 마을 주민인지 알 수 없다. 또 정직한 마을 주민은 반드시 정직하게 대답하고 거짓말쟁이 마을 주민은 거짓말만 한다. 문제 2. 아들이 4명 있는 양치기 노인이 다음과 같은 유언을 남기고 죽었다. 내가 가진 모든 양을 첫째 아들에게는 3분의 1, 둘째 아들에게는 4분의 1, 셋째와 넷째에게는 각각 6분의 1만큼을 주겠다. 나눌 때 절대로 양을 죽여서는 안 된다. 줄여서는 안 된다. 아들들이 목장에 가보니 양은 11마리밖에 없어 유언 비율로 나눌 수 없었다. 고민을 하고 있는데 이웃집 양치기가 다가와서 어떤 충고를 해주었다. 그 말에 따르자 유언대로 나눌 수 있었다. 이웃집 양치기는 과연 어떤 충고를 했던 것일까?
성냥개비 3개로 만든 정삼각형이 있다. 여기에 성냥개비 3개를 보태어 정삼각형 4개를 만들어보라. 여기서 요점은 걸으며 퀴즈를 풀라는 것이다. 책상에 앉아서 하는 것보다 걷는 편이 훨씬 효과적이기 때문이다. 우선 책을 보며 문제를 풀 수 없다. 한번 문제를 읽으면 책을 덮고 기억만으로 해답을 구하게 된다. 즉, 조건을 이리저리 짜맞추거나 떠오른 아이디어가 정답인지 검증하는 작업을 머릿속에서만 해야 한다. 이러한 작업은 주로 논리를 담당하는 좌뇌에서 이루어진다. 한편 성냥개비 퀴즈와 같은 도형 문제를 푸는 작업은 도형이나 이미지 공간, 소리 등을 담당하는 우뇌에서 이루어진다. 우뇌에서 도형을 회전시키거나 선을 추가 혹은 삭제하거나 원래로 되돌리는 작업을 몇 번이나 반복하는 것이다. 결국 걸으며 퀴즈를 풀려면 책을 보며 해답을 찾는 경우에 비하여 좌뇌와 우뇌를 모두 몇 배씩 더 활발하게 굴려야 한다. 게다가 다리를 움직이기 때문에 앉아있을 때보다 훨씬 많은 혈류가 뇌로 전달된다. 그만큼 뇌가 자극을 받아서 활동도 왕성해진다. 문제 1의 답. 한쪽 마을을 가리켜 당신이 살고 있는 마을이 여기입니까? 라고 묻는다. 만약 정직한 마을을 가리켰다면 정직한 마을 주민은 예라고 대답하고 거짓말쟁이 마을 주민이라도 거짓말로 예라고 대답한다. 만약 거짓말쟁이 마을을 가리켰다면 정직한 마을 주민은 아니요 라고 대답하고 거짓말쟁이 마을 주민도 거짓말로 아니요 라고 대답한다. 따라서 예라는 대답을 들으면 자신이 가리킨 마을이 정직한 마을이고 아니요 이면 거짓말쟁이 마을임을 알 수 있다. 문제 2의 답. 내 양을 한 마리 빌려줄 테니 12마리라 생각하고 나누십시오. 12마리라면 첫째 아들은 3분의 1이므로 4마리, 둘째 아들은 4분의 1이므로 3마리, 셋째와 넷째는 각각 6분의 1이므로 2마리씩 가지면 되고 모두 합하면 11마리다. 이렇게 나눈 후 빌린 한 마리를 돌려주면 된다. 문제 3의 답. 정사면체를 만든다. 평면적으로 생각하면 답이 나올 수 없다.